부동산 인도 명령 자 신청인데요. 자, 완납하고 나서 지역에 따라 좀 차이가 있다 그랬습니다. 어떤 법원은 예, 배당 예, 되기 전에 인도명령을 신청할 수 있는 법원도 있고, 또 아닌 법원은 예, 바로 완납하면 인도명령을 신청할 수도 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뭐다? 담당 경매 계장한테 확인을 꼭 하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기는 보시고요. 자, 인도명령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완납 후 육 개월 안에 신청해야 된다. 완납 후 육 개월 초과되면 신청이 불가합니다. 반드시 뭐예요? 완납 후 육 개월입니다. 완납 후 육 개월 안에 신청해야 되지. 인 신청 못하면 네, 큰일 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공장입니다. 공장이에요. 공장은 통상적으로 보증금은 적죠. 보증금은 극소고, 그 다음에 월세가 좀 높죠. 월세가 높습니다. 자, 그래서 공장을 낙찰받아 딱 가면요, 그 사는 임차인이 그럽니다. 아이고 사장님, congratulation. 정말 저렴하게 낙찰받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제가 지금까지 월세를 한 번도 연체한 적이 없습니다. 사장님, 네, 내가 지금 현재 돈이 목돈이 없어가지고 이 보증금은 예, 내가 벌어서 드리고 월세를 꼬박꼬박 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 동안은 월세가 잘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육 개월 딱 지나고 나서는 월세가 안 들어와. 보증금 받은 게 없고. 자, 육 개월 지나서 뭐 해야 됩니까? 명도소송 들어가야 되죠. 예, 공장 명도소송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이런 경우 발생할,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증금을 확실하게 받아놔야 됩니다. 보증금 안 받아놓고 했다가 나중에 이런 상황 벌어지게 되면 예, 골치 아픈 상황이 예, 벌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라 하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보증금을 많이 받고 재계약하든지, 제일 좋은 것은 이 임차인을 내보내고 새로운 임차인을 들여서 재계약, 계약해서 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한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도명령은 얼마? 육 개월 안에 반드시 꼭 신청을 해라 하는 거, 자, 말씀을 잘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우리 보면 그 아파트 상가에 가서 보시면요. 예, 보통 이제 학원 하려 그러면 기본적으로 삼십 평 정도 돼야지 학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십오 평, 여기가 십오 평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평 안 되면 교습소로 이제 보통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 십오 평, 십오 평 돼 있으니까 학원 하려면 어떻게 해요? 전체를 삼십 평으로 만들어서 하나로 써야지 결국 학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그럼 여기는 A 소유자, B 소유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A, B 둘이 같이 해가지고 반 나눠서 월세를 나눠주면 되겠죠. 근데 지금 B 물건이 경매 넘어왔어. A 물건 경매 안 넘어온 겁니다. B 물건 경매 넘어왔어요. 소유자가 문제가 생겨 경매 넘어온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자, 여기 벽이 없죠? 벽이 없이 이렇게 써, 쓰고 있는 겁니다. 근데 B를 이제 내가 낙찰받았습니다. 그래서 자, 낙찰받았으니까 인도명령을 내겠죠? 인도명을 쫙 내서 이렇게 예, 합니다. 요, 요 공간만 이제 내 거니까 하, 하겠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했습니까? 이분이 여기 있는 짐을 인도명령 신청하니까 다 일로 옮겼어요. 그런데, 그런데 다시 만약에 인도명령 해서 강제집행하러 가니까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나중에 다시 이 짐을 다시 옮겨놔 버렸네. 내가 벽을 안 쳐가지고. 이렇게 되면 인도명령을 내가 두 번 신청할 수 있냐 하는 문제예요. 예, 이런 경우에 한 번 인도명령 신청해서 했으면 두 번은 불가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반드시 어떻게 벽을 딱 쳐가지고 딱 공간 만들어서 못 넘어오게 딱 만들어야 됩니다. 점유를 확보해야 돼요. 열쇠 딱 바꿔야 되겠죠. 이분이 인도명령 신청해서 옮겼는데 다시 또 들어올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도 인도명령 재신청 불가합니다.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도명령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된다. 인도명령은 채권으로서 두 번 신청이 불가능하고 육 개월 안에 반드시 꼭 신청해라 하는 거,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예, 그래서 인도명령이 떨어지게 되면 바로 명도소송을 진행할 수 있는 예, 그런 짝이 됩니다. 그래서 예, 법적의 강제력으로, 목적은 그거예요. 인도명령은 법원의 강제력으로 매수인에게 인도하는 명령문이 인도명령입니다. 그래서 대상자는요, 여기 있는 채무자, 채무자의 일반 승계인 가족들 되겠죠. 그 다음 소유자, 대항력 없는 점유자, 이 사람들은 다 인도명령 대상자가 됩니다. 유치권자도 유치권이 성립 안 되면 아, 되겠죠. 일단 거기 물건에 점유하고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인도명령 대상자가 된다. 대항력 없을 경우에입니다. 그리고 법인도 인도명령 대상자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요, 이 법인을 인도명령하게 되면 우리가 이, 그 인도명령 신청서에 반드시 법인을 먼저 적고 그 다음 주소를 적고 이렇게 법인 대표 이름을 적어야 됩니다. 만약에 반대로 적게 되면 법인 대표를 인도명령하는 거예요.
거기에 법인이 점유하고 있는데 법인 대표를 인도명령 해봤자 법인은 인도명령 안 한 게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안 되니까 반드시 뭐예요? 법인명을 적고 주소를 적고 법인 대표를 적고 해야 된다 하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인도명령의 효력 같은 경우는요, 신청 당사자에게만 생기는 효력입니다. 인도명령은 신청 당사자에게만 생기는 효력이에요. 다른 사람에게는 인도명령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예, 점유자가 갑입니다. 갑이에요. 자, 경매가 낙찰됐습니다. 낙찰된 상태에서 자, 이렇게 예, 경매 진행이 됐네요. 자, 낙찰자가 자, A입니다. A가 자, 이제 완납하게 되면 뭐 할 수 있겠, 뭐 하겠습니까? 예, 인도명령 신청을 하겠죠. 예, 인도명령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인도명령을 신청하면 자, 갑이 예, 점유하고 있으면서 대항력이 없어. 그러면 인도명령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인도명령이 떨어지게 되면 바로 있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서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강제집행을 하러 했는데, 했는데 보니까 갑이 안 살고 있고 을이 살고 있네요. 그러면 낙찰자 A가 갑을 상대로 낸 인도명령이 을한테도 유용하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이제 민법에서 했듯이 물권, 채권 개념이 되죠. 물권이면 모든 사람에게 주장 가능, 채권이면 그 당사자에게만 주장 가능하다 그랬죠. 자, 인도명령은 예, 청구하는 거죠. 청구권이죠. 그래서 요것은 예, 채권이 됩니다. 그래서 낙찰자 A는 뭐예요? 다시 예, 을을 상대로 또 인도명령을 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다시 또 을을 상대로 해서 인도명령 신청을 또 했네요. 그래서 나 떨어졌어. 근데 가서 보니까 또 병이 살고 있어. 또 병을 상대로 또 인도명령 또 신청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인도명령 신청하다 볼일 다 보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죠. 이런 경우에 낙찰자 A는요, 예, 가서 갑, 갑을 보니까 이 갑이 경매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 나를 정말로 골탕 애를 먹일 것 같아. 이런 경우에 자 하는 것이 뭔가 하면요, 낙찰 A는요, 이 갑을 상대로 하는 것이 이겁니다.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신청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점유가 갑한테 딱 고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 갑이 을한테 점유를 이전하더라도 이렇게 돼 있으면 갑한테 딱 고정되기 때문에 을한테 점유 이전한 것은 무효가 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낙찰자 A가 갑을 만나러 가서 보니까 갑이 너무 예, 경매를 잘 알아. 그러면 경우에는 점유이전금지가처분을 같이 신청해라. 예, 비용 예, 한 삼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됩니다. 더 이상 크게 들어가는 거 없어요. 그래서 같이 꼭 신청하라 말씀드립니다. 제가 예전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 한 번도 당해보니까, 예, 이 점유이전금지, 저는 이제 이게 경매 물건이 아니고, 예, 조합이었어요. 제가 있지 않습니까? 재건축 조합이 이렇게 재건축 구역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도로가 이렇게 있고 큰 도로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 작은 소도로 십 미터 도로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제가 중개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재건축 구역이니까 조합에서 어떻게 해요? 조합에서 저를 상대로 뭐 합니까? 예. 점유이전금지, 명도소송을 하면서, 명도소송하면서, 예, 점유이전금지, 예, 가처분을, 예, 같이 신청한 거예요. 그래서 조합에서, 예, 저한테, 예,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집행하러 왔습니다. 이때, 예, 몇 명이 왔는가 하면요, 다섯 명이 왔어요. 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신청하게 되면, 예, 집행관이 바로 집행을 뭐 얼마 십 일 안에 반드시 합니다. 집행하는데 누가 왔는가 하면요, 예, 집행관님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이 낙찰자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제 여기 조합장, 그 조합이 있겠죠. 조합장하고요. 그 다음에 조합장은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만약에 사무실에 없어. 그러면 노크를 두 번 땅, 땅 하고 안 열어줘. 그러면요, 이 열쇠공한테 개문해 라고 합니다. 열쇠공이 개문을 해요. 그런데 개문할 때 반드시 정인이 두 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명 정인한테 봉투에다가 사인 받고, 사인 받고, 예, 바로 열쇠를 개문해 하고 열쇠공한테 시킵니다. 다섯 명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에 있지 않습니까? 사무실에 딱 비 오는, 그때 비가 왔었어요. 근데 비 오는 날은 이제 부동산은 이제 거의, 에, 손님이 없는 공치는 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다섯 명이 우르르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예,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집행하러 왔습니다. 그러네. 그러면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해가지고 명령문서 딱 해서 저한테 주면서 어, 안 보이는 데 붙여주세요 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경매 넘어갔어. 그러면 여기 사시는 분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이제나 저제나 예, 명도로 올 것이다. 예, 그 생각하고 있죠. 걱정이 얼마나 되겠어요. 예, 걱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섯 명이 우르르 들어오십시오. 시커먼 아저씨들이. 그러면 엄청 놀랍니다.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내가 외출했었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개문애가 들어와가지고 제일 잘 보이는 위치에다가 딱 붙이고 갑니다. 그러면 내가 없었는데 내가 없는 집에 남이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하고 왔어. 예, 얼마나 쇼킹합니까? 충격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한 강제력을 예, 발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하면 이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굉장한 충격을 먹게 돼요. 그래서 집행할 때 명도, 명도 강제 집행할 때, 뭐야? 인도명령하고 강제 집행을 할 때 굉장한, 명도할 때 굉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제 절차를 바로 신청하시는 분도 계세요. 경매 많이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인도명령 딱 내고 점유이전금지가처분 같이 그냥 딱 신청해 버립니다. 그러면 예, 굉장히 압박의 수단이 돼가지고 예, 빨리 진행이 되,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내용증명 날라오고 예, 인도명령문 날라오고 하면 기분 나쁘죠. 처음에 기분 나빠요. 그렇지만 기분 나쁜 건 기분 나쁜 거고 현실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야, 나가야 되겠, 나가야 되는구나 하고 결국 법원에서 강제를 가지고 막 예, 강제집행 들어가 버리면요, 참 이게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일반인들 상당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신청할 수 있다는 거 뭐다? 인도명령을 신청하고 점유이전금지가처분을 바로 신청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도저항이 예정될 때 이렇게 자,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점유이전금지가처분을 신청했는데 명도하러 온다, 그러니까 집행하러 온다. 그러면요, 예, 집행관이 전화해요. 열쇠공 전화번호를 줄 테니까 열쇠공을 불러라 그러걸랑요. 근데 그때 바로 부르면 그냥 문, 그 안에 누가 주인이 있더라도 오만 원, 네, 십만 원 줘야 됩니다. 부르지 말고, 예, 그 전화번호 하지 말고 다른 열쇠공을 있지 않습니까? 전화번호 알아놔가지고, 예, 제가 전화하면 바로 와주세요. 그럼 출장비 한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하면 됩니다. 우리는 모르니까 꼭 법원에서 지정한 그 사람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런 건 없어요. 괜히 오만 원, 십만 원 구, 쓸데없는 돈 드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고 하시라는 거, 알고 대처하라는 거, 이렇게 자, 말씀을 잘 드립니다. 그래서 인도명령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해가지고 사건명, 신청인, 주소 딱 돼 있죠? 피성, 피신청인 딱 돼 있습니다. 그래서 피신청인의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 이름 먼저 적고, 주소 적고, 이렇게 하라는 거 말씀 잘 드렸죠? 예, 일반, 일반 개인은 임차인 이름 적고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
예, 보시면 이 사건에 대하여 매수인은 낙찰대금을 완납한 후 채무자, 소유자, 부동산 점유자에게 별지 부동, 매수 부동산의 인도를 청구하였으나 채무자가 불응하고 있으므로 기원 소속의 집행관으로 하여금 채무자의 위 부동산에 대한 점유를 풀고 이를 매수인에게 인도하도록 하는 명령을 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인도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신소유자가 낙찰받았으니 당신은 이 사람에게 인도해 주라 하는 명령서가 인도 명령인 거예요. 그래서 예, 날짜 적으시고 매수인 적으시고 보시면 낙찰인은 매각을 완납 후 육 개월 내에 채무자, 소유자 또는 부동산 점유자에 대하여 예, 부동산 예, 매수인에게 인도할 것을 법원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딱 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 안에 반드시 신청을 해야 된다. 만약에 육 개월 안에 신청하지 않으면 인도명령은 신청할 수가 없다. 그럼 뭘로 가야 된다? 명도소송으로 가야 된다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별치고 비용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갑니다. 예, 신청서는 비용 안 들어가요. 나중에 이제 예, 이걸 집행할 때 예, 또 돈이 이제 또 들어가는 거죠. 예, 집행관이 가야 되니까 집행관 출장비에다가 그 다음에 예, 또 열쇠공 비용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집행, 집행관의 예, 그 비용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에, 가게 되고요. 점유이전금지가 집행하고 이거, 이거는 바로 뭐야? 송달하면 되니까요. 예, 송달료 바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인도 명령 신청서다 보시면 잘 되겠고요.